아우, 시끄러워. <laughs> 아, 시끄러워라. 아, 세상 시끄러워. 어머. 어머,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 저 새끼. 아, 귀여워. 왜 꼭 거기 가갖고 그러고 있어? 아, 귀여워. 저 새끼. 키, 아빠가 시끄럽대. 어? 얘 조용히 하는 거 봤지? 말 다 알아들어.
삐진 거 아니지? 어? 삐진 거 아니지?
삐진 거 같은데?
밖에 나가. 방 밖에 나가. 괜찮아.
어머. 삐졌어. <laughs> 귀여워. 어머, 에라이, 씨. <laughs> 아우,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응? 아우, 귀여워라. 아우, 귀여워. 저거 어떡하면 좋나, 저거를. 거기 뭐가 있긴 있나 봐.
야, 시끄러워. 시끄러워.
어머. 누가 그랬어? 어머. 시끄럽거나 말거나.
엄마. 시끄럽다고 해.
어머. 저거를 찍겠다는 거지, 저거는. 갖고 노는 게 아니고. 어머, 어머.
야, 야, 야.
누가 그랬어? 신나게 노는데.
씨, 그러거나 말거나, 씨. 아이, 잘한다. 던져줘? 예! 아이, 잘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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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또 밥 먹으러 가.